오늘 아버지가 결국 오빠 요나크에게 베르칸트 가문의 가주 자리를 물려주겠다고 공표했다. 나는 차오르는 울분에 어떤 말도 할 수 없었다. 모두가 나의 뛰어난 검술과 두뇌를 칭송했지만 아버지는 이 영지를 위해 무엇도 해낸 적 없는 장자를 선택했다. 절망에 빠져있던 그때 나는 아버지가 그동안 숨겨왔던 비밀을 발견하고야 말았다. 저택 지하에 숨겨져 있던 식물화된 괴인을 말이다. 처음 그녀를 마주했을 때 기괴한 모습에 두려움을 느꼈지만 그것도 잠시뿐이었다. 괴인은 내게 말했다. 자신의 힘을 나누어 줄 테니 새로운 가주가 되어 자신을 해방시켜달라고. 나는 망설임 없이 그 제안을 수락했다. 이것은 나를 구원할 마지막 희망이었다. 이제 이 베르칸트 가문은 내 지휘 아래 번영할 것이다. 오늘 밤 그 위대한 역사가 시작될 테니.